안녕하세요. 여기는 작은 시골 마을 오산리입니다. 버스 타고 내려서 우연히 호피석을 봤습니다. 도로 옆에 호피석도 보이고요. 호피석 돌담길도 있더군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밖으로 나오면 이렇게 도로가 시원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슈퍼도 보이죠? 여기서 조금만 가면 호피석 천국이 있습니다. <laughs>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오늘 우연히 이렇게 지나가다 봤고요. 저번에 마을 주민과 한번 대화도 한번 했고요. 그래서 여기는 잘 알아요. 무주가 제 고향이지 않습니까? 집집마다 호피석은 한 점씩 다 있어요. 왜냐하면 호피석 산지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길바닥에 있어도 탐은 내지 않고요. 예, 촬영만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저는 호피석을 좋아하지만 탐을 하거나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여기에 보시면 있을 거예요. 아, 여기 한번 보십시오. 호피석 보이시죠? 호피석 돌담길이에요. 이렇게 지금 보면 청호피도 보이고요. 여기 보시면 청호피 보이시죠? 물을 뿌리면 아주 좋아 보이는데 더 선명할 것 같은데요. 조금 있다가 제가 물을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 돌담 사이에 이렇게 끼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보다 더 많은 곳이 있더군요. 여기 보면 예, 목화석도 이렇게 있죠. 목화석. 아, 수마가, 자연 수마가 잘 된 그런 목화석이에요. 음, 가공만 조금 하면 아주 괜찮을 듯 하네요. 꽃이 잘 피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요, 음, 또 있어요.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목화석, 황호피석, 백호피석, 황호피석, 전부 다 호피석 <laughs> 돌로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음, 제가 보기에는 매우 좋아 보입니다. 이런 돌, 돌담길도 뭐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돌담길이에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처음부터 호피석이죠.
저 이런 모습 처음 봤습니다. 여기 몇 번 이렇게 지나쳐 왔는데도 이런 모습은 처음이에요. 아우, 대단합니다. <laughs> 무령으로 아주 잘 나와 있죠. 아우, 호피석이 뭐 황호피 한번 보십시오. 돌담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는 전부 다 이렇게 목화석과 목화석, 호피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청색에 황색이 가미된 그런 호피석이에요. 와, 대단하네요. 이거는 이제 적호피석, 적호피석은요, 백색과 백호피가 주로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 아, 여기 작은 녀석 목화석도 있죠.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정문, 정문에 이렇게 해놓고요. 이쪽에 전부 다 보면 이렇게 돌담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와, 끝내줍니다. 음, 취미가 아주 대단하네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네, 다른 건 또 다른 곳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오토바이 뒤로 가면 또 호피석이 이렇게 도로 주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laughs> 도로 주변에. 제가 이 모습은 물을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은 흔치가 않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황호피가 잘 먹어 있죠. 이렇게 또 여기는 청호피와 청호피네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여기는 그래요. 호피석을 이렇게 방치하고 있네요. 근데 저는 보기만 하고 촬영만 할 뿐이지 다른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다시 다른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에 있는 돌은 이제 다른 용도로 사용하시려고 아, 이렇게 갖다 놓은 거고요. 수석은 아니에요. 수석은 아닙니다. 음, 이것도 요거는 호피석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아니고 여기 유심히 보면 전부 다 호피석이에요. 호피석, 호피석, 호피석. 위로 이렇게 쭉 보십시오. 전부 다 호피석이죠. 아, 정성이 얼마나 대단할까요? 목화석도 보기 힘든 목화석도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렇게 보십시오. 황호피, 이렇게 황호피, 황호피. 예, 순서별로 이렇게 잘 해두셨네요. 이 정성이 엄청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면 무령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예, 무령, 무령으로 나와 있고, 자대에 올릴 돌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그래요. 여기도 보시면 바위형으로, 갯바위형이죠. 갯바위형인데 이렇게 봉도 나오고, 예, 그렇습니다. 아, 여기도 보면 뭔가 모양석이 들어있는데, 음, 잘 해석이 불가능합니다. 아, 요거는 고단봉이네요. 고단봉에 이렇게 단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네요. 아, 평행석입니다. 평행, 평석. 이 호피석에도 평석 나오기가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고, 요거는 또, 어, 조금, 예, 물만 묻히면 아주 색이 좋은 그런 호피석인데 황호피로 봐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세워서 보면 봉우리가 이렇게 나와 있죠. 와, 이거는 또 백호피석인데 요것도 황과 백이 이렇게 있네요. 아우, 멋져요. <laughs> 아, 이거는 또 다른 수석이네요. 아, 변화석 종류 산형으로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건 청호피, 백호피. 와우, 호피석 이렇게 줄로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쭉 다 되어 있습니다. 아우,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에, 그동안 긴 세월 동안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돌담을 멋지게 만드셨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